아! 아! 머리 때렸어. <laughs> 오, 오, 요즘 새로운 악기를 사가지고 잠깐 테스트하고 있는 중입니다. 멜로디 파이프, 뭐 슬라이드 휘슬, 뭐 이런 것도 좀 사봤어요. 예. 앞으로도 재밌는 방송으로 함께 오겠고, 근데 곧 있으면은 제가 아, 한 유월 때쯤에 유월 첫째 주, 두 번째 주는 아마 휴재를 할 수도 있어요. 예. 아무래도 시험 때문에, 예. 그거를 미리 얘기를 해드립니다. 예. 자, 그러면은 오늘 별로 그렇게 성공적이지 못했지만 그래도 재밌는 방송했고 내일도 재밌는 방송으로 보도록 할게요. 다음에 만나요. 뿅.